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애호박찌개를 한번 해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애호박 한 개 준비하시고 감자 하나, 표고버섯 하나, 청고추 3개, 다시마 가로 세로 3cm 한 장 준비하시고요. 멸치 10마리, 말린 새우가루 1스푼, 고춧가루 3스푼, 새우젓 2스푼, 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재료를 한번 썰어 볼게요. 감자, 호박을 조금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표고버섯도 어슷어슷하게, 양파도 조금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고추, 대파. 자, 다 됐습니다. 물 500ml 부어주세요. 자, 멸치 넣어주시고요. 다시마도 넣어주세요. 새우젓, 고춧가루, 마늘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양파, 표고버섯 넣을게요. 자, 요래가지고 5분 끓이고 파는 나중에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끓으면 다시마는 건져내세요. 대파, 고추, 말린 새우가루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이래가지고 한 3분만 끓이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오늘의 요리 완성되었습니다.